2015년 6월이죠. 2015년 6월 달에 상한가 하한가 제도가 변경이 된다. 30, 30으로 이제 양방향으로 변경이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상한가가 과연 제대로 된 상한가가 많이 나올 것이냐라는 거죠. 원래 이 상한가 1% 종가법이라는 기법은 여러분들 처음에 오셨을 때도 교육을 했고, 2013년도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또 활동을 하면서부터도 회원님들에게 설명을 다 드렸습니다. 상한가 1% 종가법이 아니라 원래 이 매매법은 종가법이다. 낙화법, 종가법, 삼문법, 그렇죠. 이런 식으로 우리는 법자가 많이 붙는데 돈석법, 자명법, 추적법 이렇게 법자가 붙잖아요. 종가법도 마찬가지. 원래는 그냥 종가법입니다. 상한가 1% 종가법, 리딩을 위해서 상한가가 붙은 거고요. 그렇게 해도 엄청나게 수익률 높고, 성공 확률 높고 상당히 기가 막히게 잘 만들었는데, 원래라면은 그 매매 기법이 상한가만 국한하는 게 아니라 기준봉에서도 다 반등이 나온다는 거예요. 기준봉, 매집 신호만 나오라 이거야. 그 매집 신호에서 가장 큰 봉이 무슨 봉이에요? 스티브 아빠님, 네? 월청키엄님, 누군가가 매집을 했을 때 가장 큰 신호, 그건 상한가란 말이에요. 상한가. 그런데 이 기준봉도 우리가 뭐라 그래요? 매집의 신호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기준봉도 상한가나 똑같다. 똑같다. 그랬을 때 우리가 이제 종목을 분석을 해보는 거예요. 예림당이라는 종목은 어떤 호재가 있을까? 어떤 호재가? 아이들 용품은 기가 막히게 팔린다. 중국 진출한 회사들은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무궁무진하다. 그렇잖아요. 그리고 곧 있으면 어린이날이기 때문에 어린이 용품들이 많이 팔릴 것이다. 신학기니까 아이들에 대한 교육률이 올라갈 것이다. 스마트 러닝, 앞으로 이러닝 시대가 계속해서 이제 발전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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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듭하면은 그 관련주들은 호재 가능성이 있다. 예림당. 그러면 또 하나 있죠. 호재가 어떤 거? 행락철, 저가항공사, 여행. 어떻게 되겠어요? 예림당 실적이 좋을까요? 나빠질까요? 지금 현재 실적이 좋다 나쁘다를 지금 여러분들이 결정할 필요는 없어요. 우리는 가능성을 보는 거죠. 자, 이러한 호재들이 함께 뭉쳤을 때 예림당의 주가는 올라갈 가능성이 크냐 아니면 낮은가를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럼 예림당은 우리가 지금 같은 상황들을 미뤄봤을 때 올 2분기, 1분기 실적은 좋았을 가능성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판단하는 거죠. 우리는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주식은 어차피 기대감이거든요. 뭐뭐 할지도 모른다라는 기대감. 예림당은 그런 기대감이 있었을 때 어떻게 됩니까? 기준봉이 발생을 했죠. 자, 아래꼬리, 윗꼬리, 거래량 터지고 아래꼬리, 윗꼬리, 기준봉 발생. 그리고 1, 2, 3, 4, 5, 6, 7 쭉 가잖아요, 여러분들. 박스권 보합 구간. 자, 박스권 보합 구간, 그리고 그 전고점을 돌파하는 상한가. 자, 박스권 보합 구간, 그리고 그 전고점을 돌파하는 상한가. 20일 이내만 되면 된다 그랬죠. 20일. 총 20일간의 보합 구간. 더 길수록 좋아요. 네, 이러한 박스권의 전고점을 돌파하는 기준봉이 발생을 했다. 그랬을 때 어떻게? 종가 매수.
여러분들이 종가 매수를 했는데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이렇게 반등. 지금 현재 뭐 4.79%까지 일단 뭐 매도는 나갔는데 앞으로 이제 법규가 바뀜에 따라서 기준봉의 위치가 중요하다. 이랬을 때 그래도 일반 기준봉보다 우리가 그 상한가 하한가 폭이 커지니까 두 배로 커졌잖아요. 두 배로 커졌어. 맞죠? 상한가 하한가가 두 배로 커졌단 말이에요. 그런데 기준 지금은 상한가가 15%야. 그럼 곧 있으면 이제 30%로 바뀌어. 그랬을 때 모든 상한가가 전부 다 30% 다 올라오고 지금처럼 상한가의 개수가 똑같이 나오느냐. 그 정도의 자본력이라든가 움직임은 사실상 어려울 거라는 얘기예요. 왜? 단기 과열권 있잖아요. 단기 과열권. 상한가 몇 번 때리고 30%, 30%, 15% 이렇게 해버리면 단기 과열권으로 금감원 조사를 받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얘네들이 작업을 쳤어. 그리고 돈을 빼서 빠지는 시간까지 디데이 3일. 그래버리면은 이게 와꾸가 앞뒤가 안 맞게 되잖아요. 예, 그랬을 때 우리가 상한가가 30, 30, 30에서 나오는 경우는 극히 드물다. 진짜 배째라 아니면 극히 드물다. 그렇지만 그 상승폭까지 어느 정도 우리가 기준봉에 대입을 시켜줘야 되지 않느냐. 유도리 있게. 그랬을 때 10% 기준봉으로 따지면은 너무 종목이 불안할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불안할 수 있단다. 너무 타이트하게 잡는 것일 수도 있고, 그래서 좀 유도리를 둬가지고 우리가 현재 8% 이상의 기준봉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몸통은 반드시 5% 이상, 당연한 거죠 여러분들. 몸통은 반드시 5% 이상인데 거기에 한 3%만 더 해주자. 그래가지고 현재 우리는 지금 상한가 하한가 법규가 바뀌기 전에 2개월 전부터 지금 여러분들과 연습 삼아 저와 함께 실전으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몸통 8%, 몸통 8%. 우리가 기준봉 단타매매 낙하법은 몸통 5%잖아요. 몸통 5%. 하지만 상한가 1% 종가법에서는 8%를 잡고 한번 해보자. 몇 달 동안, 두 달 동안. 그래서 오늘 예림당 공식 종목으로 거래를 했고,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종가법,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상한가 1% 종가법에다가 기준봉 종가법으로 대입을 해버렸으면은 종목은 진짜 무궁무진하죠. 그렇죠? 예, 어마 무서울 정도로 종목들이 많이 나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제 2개월 전부터 이렇게 대응을 하고 있는데 아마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매매를 하시다 보면은 어느 순간 익숙해져 가지고 상한가 하한가 법규 바뀌더라도 별 체감 못 하실 거예요. 네. 미리미리 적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당장 바뀌면 뭘 하겠다 이것보다는 미리 어느 정도 예측을 해가지고 시장에 대응하는 방법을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버릇을 들여놓는 거죠. 예, 버릇을. 자, 그래서 일단 예림당을 이렇게 공략을 했습니다.